안녕, 김영도 선생이야. 음. 자, 이번 특강은 좀 그 육평에서 희망을 본, 하지만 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많이는 오 퍼센트 부족한 친구들을 위한 와이디의 결정. 준킬러 싹쓸이에요! 네, 준킬러 싹쓸이. 물론 준킬러가 사람에 따라서는 일 번이 될 수도 있는데 일 번은 좀 심하죠? 어, 그러니까 준킬러니까 예, 팔 번, 팔 번이 어삼이죠, 어삼. 어삼. 어, 그 다음에 십팔, 십구 번. 이것도 어삼. 어려운 삼 점. 그치? 그리고 시사들이 있어요. 시사. 시사. 쉬운 사점. 뭐야? 십 번부터 십이 번? 어, 쉬운 사점. 네? 이십 번은요? 이십 번은 무슨 쉬운 사점이야. 이십 번 틀린 주제. 자, 그러면 어려운 사점이 있겠지. 어사. 어사는 십삼, 십사, 십오, 이십, 이십일. 근데 이제 공략 가능한 거는 조금만 좀 신경 쓰면 이 십삼하고, 그 다음에, 아, 이십 번하고, 이건 좀 그래도 공략 가능하고, 시, 시간만 되면 솔직히 십오, 이십일이 약간 노가다 수원 쪽이니까 요것도 좀 가능하고, 이십이랑 십사는, 어, 킬러라고 봐야겠지, 그치? 어, 십사, 이십이는 킬러라고 봐야 되겠지? 어, 요런 형태. 얘네들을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한 번에 공략은 안 돼요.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공략을 하되, 어, 기출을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기출로 또 하려니까 이게 좀 재미가 없어? 기출은 조금만 하고, 어, 어. 어, 기출은 뭐 교재 총 구성의 한 이십 퍼센트 안으로 지금 구성이 되고 있고요. 만들었는데 좀 내가 고치고 있어. 왜? 수능 완성이 오늘 선생님 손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오늘 수능 완성 한글 파일이 오늘 나한테 들어왔는데 이걸 나한테 넘긴 동생이 형, 형이 대한민국에서 십 위 안에 들어요. 아, 그래?
<laughs> 내가 열 번째 안으로 이 한글을 갖고 있는 거야? 어. 그럼 내가 한 오십 명까지만 줄게. 안 된대. 한 일주일 정도로 갖고 있으래. 어, 그래야 그런 기쁨을 느-, 느껴보래. 그리고 일주일 후에 친한 사람들 몇 명 주래. 그래, 좋아. 수능 완성 한글 파일이 들어왔으니까 얘를 갑자기 교재에 넣겠습니다. 예. 물론 다 넣으면 안 되겠지. 중요한 것만 넣겠습니다. 수능 특강은요, 수능 특강 많이 했잖아. 수능 전에 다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 자체 제작 문제. 그 자체 제작 문제가 사실은 그 팔십 퍼센트 정도 들어갈 뻔 했는데 좀 덜고, 이게 아니 원래는 칠십 퍼센트였어요. 원래 칠십 퍼센트니까 삼십 퍼센트인데 좀 덜고 이십 퍼센트 바꾸고 수능 완성을 좀 넣고 얘도 조금 뺀 다음에 수능 완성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갖고 교재를 구성을 해서 현재 점수가 한 육십오 점급에서 한 칠십팔 점급. 물론 그 육십 점 친구인데 그 상-, 정신 상태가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하고자 하는 의욕도 넘쳐나고, 그리고 좀 매우 아쉽고, 왜 당일날 하 진짜 뭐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유월 평가원 육십 점을 맞았지만 실력적으로는 자기는 어, 칠십 점 초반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애들이 있죠. 혼자서. 그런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팔십 점은 조금 쉬워요. 팔십 점한테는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어, 힐링 프로젝트, 희망 프로젝트 차원의 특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그 추종자들 중에서 팔십 점 넘은 아이들은, 어, 듣지 마라. 어? 듣지 마. 와, 깜짝대지 마, 이 자식아. 뭐 이렇게 내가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팔십 점을 넘으면 선생님 걸 말고 다른 훌륭한 분들 걸로 가도 되겠고요. 아니면 뭐, 어, 독학을 하시든가, 우리 그냥 이 독학이 아닌 특강을 안 들으시든가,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자유고, 요 점수대 친구들을 위해서 정말 선생님이 특단의 결정으로 일산 청솔의 전체 평균을 올리고자, 어, 선생님이 의사 김영도로, 어, 내가 어떻게든 한번 해보겠다 하면서 만든 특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상을 보시면 낮은 이 등급부터 낮은 삼 등급 모여라. 낮은 삼 등급 모여라인데, 낮은 삼 등급이 아 이런 거군요. 그렇지. 낮은 이 등급이니까 팔십 점 좀 안 되는 이런 애들, 어, 이런 거고. 음. 그 다음에 그, 그 문제 수업 구성에 <clears throat> 문제가 몇 제다 몇 제다 몇 제다 써놨는데 사실 이건 좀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넣다 보니까 지수로그는 좀 적게 넣는 게 맞을 수도 있고 미분을 좀 더 많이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지금 진행 중이에요. 좀 더 다듬고 있는 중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보면 선생님이 그 특강 계획서에다가 써놨죠. 팔 번, <clears throat> 팔 번부터 십삼 번, 십삼 번까지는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십팔 번부터 이십 번까지 급이 구성되어 있는데, 몇 개는 우리에게도 꿈이 있으니까 십사, 십오, 이십일 번급은 어, 집어넣었어요. 많이 넣진 않았고요. 그럼 이십이 번은요? 이십이 번은 일단 어, 여기서는 좀 배제시키려고 했습니다. 알겠죠? 물론 너무 중요한 이십이 번급들이 있어요. 유명한 것들. 그런 놈들은 뭐 기출에 한해서 어, 집어넣을 수 있어요. 넣어, 들어가 있고 몇 개는. 근데 많이 들어가 있진 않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 사 주 동안 한 삼백 문제에서 이백오십 문제, 원래는 사백 문제였는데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줄였거든. 어, 삼백 문제에서 이백오십 문제 정도를 잘 풀어주시면은 몸이 만들어질 거예요. 어떤, 어떤 몸이요? 팔십 점을 돌파할 수 있는 몸이 만들어질 겁니다. 물론 선택 과목을, 어, 그래도 한, 한두 개 안으로 막았다는 가정하에, 어? 그러니까 얘를, 얘를 그렇게 몸을 만들어서 계속 남은 기간 동안에 계속 짓눌러 주시면, 어, 여러분들의 수학의 그 미래는 매우 밝다고 생각합니다. 자, 함께 할 건가요? 어, 너무 아까운 특강이 돼서 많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뭐 얼마 안 오면 할 수 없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는 특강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현장에서 만나요. 안녕!